널 볼 때면 내 숨이 가빠져. 방심한 사이 내 맘을 훔친 너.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지금은 4시 36분? 그리고 저는 1시간쯤 전에 깼어요. 그냥 오늘 이것저것 택배들이 올 예정이라서 신나서 깬 건지 그냥 잠이 안 와서 일어났어요. 제가 좀 지난주 목요일부터 진짜 바빴거든요. 그래서 편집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편집을 좀 하고 그리고 자려고요. 잠이 오면? 잠이 안 오면 그 상태로 일어나겠죠? 이렇게 손도 좀 상태가 안 좋고 요 며칠 계속 청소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아직도 집이 정리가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이사갈 생각을 어떻게 했지 싶을 정도예요. 계획대로 이사를 갔으면 진짜 저희 커플 최대의 위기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싸우느라 정신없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거기다 비자 신청도 같이 했었죠. 진짜 못했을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 연마제를 제거해줘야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기름이랑 키친페이퍼를 가져왔습니다. 이 아이들을 모두 닦아보게요. 아따, 오븐 데 얕게 있더라. 아이고!
お、すっげえボリューム。いただきます。うん。
多分中の野菜はサクサクだはず。
うん。
熱だけ通したから。
うん。
どう？
うん。うん。
별로야?
うん。
あんまりや？
うめえ。
<laughs>
うまいっす。
うん。
気をつけて。うん。
どう？
うん。辛い。あ。
나도携帯어디 있는지 알아, 여보?
<laughs> 知らないな。うん。
저는 육근이랑 여권을 연장하러 갈 거예요. 연장 신청을 하러 갈 거예요. 어디를 여행을 가려고 하는 건 아니고 혹시 모르잖아요? <laughs> 시간 좀 여유가 있을 때 해놓자 해서, 원래 작년에 연장이었는데 코로나고 어디 갈 일도 없고 해서 연장 안 했거든요. 근데 약간 일본 신분증 중에 하나고, 그래서 일단은 준비를 해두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게 순서가 완전 뒤죽박죽인데, 눈썹 그리려고 파우더를 칠하면서 봤는데 여기 너무 울긋불긋한 거예요. 그래서 이마만, 어차피 마스크 벗을 것도 아니니까 눌러줬습니다. 엊그저께 증명사진 찍는다고 탁 앉았는데 순간적으로 눈썹 어떻게 그렸지? 싶은 거예요. <laughs> 내가 옛날에 내 어떤 스타일로 눈썹을 그렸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서, 그래서 눈썹은 그리려고, 눈썹 그리는 법을 까먹지 않기 위한 저의 노력이죠. 이거 아큐브 디파인 렌즈를 꼈는데 약간 그냥 막 헛도네요. 좀 불편하군요.
どっち使おうかな。日焼け止め。
今日顔色悪いからこっち。
はい。
うん。 그렇게 희번떡거리지 않죠? 조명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면 끝. 오케이. 괜찮아.
この店の
신기하네. 망비도 느껴져. 아까 편의점 가서 이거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피치 밀크에 피치 젤리가 들어가 있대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메추 모모야!
いやいや。
여보 먹어봐. 되게 맛있어.
うん。
응.
I wanted to escape for a while. Thought that a couple of drinks could ease my mind. I've been thinking of you for 2 weeks straight. I know that I need to get myself back in the game. Someone said your name had to turn around. Suddenly you're there standing in the crowd.
Everything comes back in the blink of an eye. It's like you're mine, you're still mine. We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better than I know myself. Oh my, it's been a while now since I saw you, but it feels like yesterday somehow.
오케이 구글, 타이머 20분 설정해줘.
Time has stopped, nothing's changed. We're the same, and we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yeah, you know me like nobody else. I wanted to escape for a while. I called a couple of friends and we went out, but I never thought I'd see your face.
오케이 구글, 타이머 20분 세팅해주세요.
I really wanted to escape, but it was just too late.
생각보다 발효가 많이 안 됐는데 그냥 구우려고요. 배도 고프고 기다리기가 지루해요. 두둥.
おう。
어제랑 똑같이 해서 위에 양파만 좀 뿌려주려고. 여보, 飲み物何にします?
だって作ります。エスプレッソやーい。エスプレッソやーい。エスプレッソやーい。
うるさい。だって。
じゃーん。
おはよう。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かしくない？寝る前、眠くないのにさ、寝て起きたら眠いなんてさ、
うん。ん？
おかしくないか。
どういう話？
何を言ってるかわからないかもしれないが、事実を言った。
몰라。
わし寝る前、1時半、目バッチリ覚めてたよ。あ、今日寝れないんだなって、バッチリ。なのに寝て起きたらなんでこんな眠い。今日もここ座ったよ。
아니, 今日は忙しかった。いろい
うん。
It's 2 a.m. and I can't fall asleep 'cause I'm not tired. I'm thinking about the days we used to shine when we were young. I told you that.
오늘도 발 마사지를 하면서 커피를 마실 거예요. 아프다.
뭐, 여보, 3つも入れそう。
あ。
응. 말린 무랑 다시마 넣고 육수를 끓여주겠습니다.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될 것 같은데요?
じゃ
짠!
ライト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どうぞ。ライトください。
맛있는데?
はい。
ダメですよ、
肉かな。
こちら、今にライトしか落ちてない。あ、倒れてます。
ああ、そうだね。
今カメラをオンにします。待ってください。ライト見えますか？カメラが。
너무 맛있지 않가?
うん。
음.
あ。
하이.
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Somebody near is open for tonight, it's not too late. My mind says yes, you've been here for quite some time. But my heart tells me you should stay a little while. Are we at the end or are we at the start? 129 beats per minute from my heart. Anywhere we go is where I long to roam, night or day. I'm taking you all the way, 'cause my heart's